아웃백 런치, 오늘만큼은 입 풀린 항공 카운터. 아시아나항공 모두투어 항공 카운터 직원들과의 특별한 점심시간. 평소엔 전화기 너머로만 바쁘게 인사하던 우리. 오늘은 아웃백 스테이크 앞에서 눈 마주치며 웃고 떠들고 수다 삼매경. 어머, 그런 일도 있었어요? 진작 이런 자리가 있었어야죠. 조용하던 직원들이 폭풍 토크를 쏟아내며 그동안 쌓아뒀던 이야기들을 한 보따리씩 꺼냈습니다. 고기 굽는 소리보다 더 활기찼던 웃음소리, 에이드보다 더 상큼했던 대화들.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함께 일하고 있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뿌듯해진 하루였어요. 다음에 더 많은 분들과 또 한 번 즐거운 자리로 만나요. 스테이크는 무제한 아니지만 우정과 팀워크는 무제한으로 go go go!
이렇게 나은 거야?
뭐야? 나 한 번 더.
표정 한번 보여줘봐요. 한번 보여줘봐.
뭐냐고 이거.
오예, 한 번 더.
이 나왔어요.
어, 야.
어, 많다. 먹은 먹어야 먹어?
이거 뭐예요? 뭔지 모르겠어요. 수첩, 아시아나 수첩.
호시.
아, 호시예요? 그다음에 피크닉 매트.
이거 써봐요. 똑같아요.
아,
이건 뭐야 이거?